안녕하세요. 최PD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BCT Speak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아마도 예전 영상에서 블로그가 아니라 BCT Speaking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야기를 좀 나눴던 적이 있었고요. 이번에 BCT Speaking 1파트에 대해서만 먼저 알아보고 다음 영상에서 2파트, 3파트, 4파트, 5파트까지 하나하나씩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BCT Speaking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으니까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 BCT 사이트에 들어가셔갖고 시험 소개를 보시면요. 시험 소개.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같이. 네, BCT Speaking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아마 예전에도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우리가 오늘 알아볼 부분은 1파트. 총 시험 문제는 4문제가 나오죠. 4문제가 나오고 1파트의 특징이라고 보면 스피드 답안 작성입니다. 결국은 준비된 시간 10초. 네, 방송 횟수는 한번 들려주고 아까 말했듯이 4문제가 나오게 되죠. 더 자세하게 밑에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1파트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 이제 1파트일 텐데요. 4문제가 나온다 그랬고 총점이 80점이 되겠죠. 그러면 한 문제당 20점이 되기 때문에 내가 목표하는 점수가 몇 점이냐에 따라서 전체 점수가 500점인데요. 80점이라 그러면 비중이 높죠. 1파트도 80점, 5파트도 80점. 그렇지만 5파트 같은 경우는 한 문제가 나오고 80점이 되기 때문에 부분 점수들이 주어질 겁니다. 역시 1파트도 부분 점수가 주어지겠죠. 한 문제당 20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1파트에서는 몇 점을 목표로 하는 게 좋을까? 그 부분도 전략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아요.
80점인데 한 문제당 20점이고 그러면 그 문제만 절반 정도만 내가 점수를 얻자라고 하시면 한 40점이 되고 전체적으로도 절반 타작만 하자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지만 1파트, 2파트까지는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쉽게 얻을 수 있는 점수가 될 수 있겠지만 3파트부터는 많은 어휘와 어떤 문법적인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절반 타작을 한다는 것은 그렇게 쉽지가 않죠. 그렇지만 우리가 1파트, 2파트에서 집중적으로 180점인데요. 여기서 최소한 100점만 얻더라도 우리가 보통 점수 CJ 계열사에서 보는 시험이잖아요. 대부분. 물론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보겠지만 500점 만점에 CJ 계열사 기준으로 하면 등급에 따라 틀리지만 91점에서 191점을 얻으면 승진하거나 어떤 포인트를 따는 데는 크게 문제 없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 1파트, 2파트에서만 100점 정도만 얻어준다면 191점 따는 것은 크게 문제될 게 없고, 그러면 3파트, 4파트, 5파트는 어려운 부분들인데 어떻게 점수를 따야 되는지 그 부분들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혹시라도 제가 중국어를 배운 지 얼마 되지 않았거나 단기간에 따야 되고 내가 중국어를 전혀 모르는데 90점 혹은 141점 혹은 191점을 따야 된다면 저기 오른쪽 위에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도 해드리고 전략도 같이 짜드릴 수가 있고요. 실제로 단기 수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제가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우리가 1파트는 총 4문제가 나오고 80점이라 그랬고요. 답변 시간은 10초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10초가 짧은 것 같지만 답변할 때 두 문장까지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1파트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 저번 영상에서도 샘플 테스트 좀 보긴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죠. 아까 말한 대로 1파트 같은 경우는 그림을 보고 간단하게 답하기입니다. 이렇게 그림이 주어지고 질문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기에서는 그녀는 무슨 운동을 하고 있냐라는 질문에 우리가 답변은 당연히 배드민턴을 치다 라는 답변을 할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더 좋은 답변을 하려면 배드민턴을 치고 있는데 잘 친다 혹은 못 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10초를 꽉 채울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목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90점에서 190점이라고 했을 때 굳이 무리하게 두 문장을 할 필요는 없고요. 그 질문에 대한 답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문제가 운동 경기가 나왔다 라고 한다면 운동에 관한 단어들을 일단은 기억을 해야겠죠. 질문 자체가 무슨 운동을 하고 있냐? 역시 무슨 운동을 하고 있다? 라고 단순하게 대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질문이 他라는 주어가 나왔기 때문에 가장 적절한 답은 他라고 그대로 하시고 在는 여기서 뭐하고 있는 중이란 부사를 쓰였죠. 做什么에다가 그 운동 경기를 써주시면 되겠죠. 뭐 배드민턴을 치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테니스도 있고 볼링도 있고 탁구도 있고 골프도 있고 야구도 있고 축구도 있고 배구도 있고 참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는데 이런 운동들은 우리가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겠죠. 기본적인 것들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1파트인데 1파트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은 보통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어떤 문제겠어요? 동작 관련으로 가장 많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BCT Speaking이다 보니까 비즈니스 관련해서 많이 나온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그림을 그릴 수는 없겠지만 다른 예제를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거는 좀 열어야 되는데 일단은 네, 요거를 가지고 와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그림에 이런 그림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의실이 있어요. 회의실이 있고 사무실이 있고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냐. 회의실에서 뭐 미팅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료를 만들 수도 있고 사무실에서 무엇을 하고 있냐, 혹은 사무실의 환경은 어떠냐, 분위기는 어떠냐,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정리한 부분들을 좀 꺼내서 좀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파일을 좀 열게요. 제가 BCT Speaking 같은 경우는 1파트에서 5파트까지 나올 수 있는 유형을 많이 정리가 됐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말하기 시험이기 때문에 얼만큼 자연스럽게 말하고 정확한 발음으로 말하느냐, 이게 가장 핵심이 될 수 있겠죠. 일단 1파트 내용 정리한 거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서 이쪽으로 일단 갖고 갈게요. 네, 1파트 요런 그림이 예전에 시험에 나왔었는데요.
배드민턴을 치고 있는 남녀노인 모습이 나오면서 이런 질문이 나오죠. 네, 좀 더 크게 할까요? 요거로 他们在退休后经常干什么呢? 이런 식으로 退休后 사실은 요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干什么 이런 부분이 중요하죠. 그렇지만 우리는 습관적으로 그 질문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1파트 같은 경우는 질문이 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사실 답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은 干什么 너까지 干什么呢 여기에다가 답을 넣어주면 되겠고 요 앞부분은 그대로 앵무새처럼 반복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他们在退休后经常 뭐겠죠? 배드민턴을 치다라고 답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또 다른 문제를 또 갖고 오면 그림에는 도서관에서 중국어 공부하는, 뭐 중국어가 아니던 공부하는 모습이 나온 상태에서 这个人正在做什么呢?这个人正在 까지는 우리가 반복해서 말하시면 되겠죠. 공부하고 있다. 学习汉语,学习英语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혹은 또 이런 문제도 나오겠죠. 대부분의 지금 질문하고 답이 다 동작에 관련된 거잖아요. 또 요런 그림, 커피숍이 나오면서 혹은 뭐 그 장소야 뭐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男人正在做什么呢? 남자는 뭐 하고 있냐라는 질문이 나온다면 그림은 커피 마시면서 음악을 듣고 있다. 그러면 커피 마시고 있고 음악을 듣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여기에서는 우리가 특별히 쓸 수 있는 게 一边 땡땡 一边 하시면 커피 마시면서 음악을 듣고 있다 이렇게 답을 하시면 답이 되겠죠. 또 보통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죠. 그림이 버스 타는 그림 혹은 전철 타는 그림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버스 타는 그림이 나온다 하고 질문이 他每天如何上下班? 그는 매일 如何 어떻게 上下班 출퇴근하냐라고 하면 버스를 타다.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또 기억을 해야 될 어휘들이 많이 있겠죠. 버스를 타다, 지하철을 타다, 기차를 타다, 아니면 운전을 하다, 택시를 타다, 이런 단어들, 문장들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답이라고 했으니까 그런 질문에 대한 유형을 좀 파악을 하셔갖고 반복적으로 응용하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또 이런 문제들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림이 엄청 피곤한 모습이 나오고 혹은 아픈 모습이 나온 다음에 他最近过得怎么样? 그는 지내는 정도가 어떠냐? 그러면 역시 他最近过得 땡땡땡, 뭐 좋다, 나쁘다, 피곤하다, 아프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시면 되겠죠.
아까도 또 말씀드렸던 어떤 운동 좋아하냐라는 질문에 그들은 어떤 운동을 좋아하냐, 역시 농구하는 그림, 뭐 다른 기타 운동하는 그림이 나오겠죠. 他们喜欢什么运动? 역시 他们喜欢 땡땡 이렇게 얘기하시면 역시 답이 되겠죠. 그리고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오죠. 흰색 무용복을 입은 여자가 무용하는 사진이 나온 다음에 她的特长是什么?特长 하면 특기죠. 그녀의 특기는 무용하는 것입니다. 혹은 노래하는 모습이 나오면 노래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她的特长是 이렇게 하시고 그 답을 얘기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1파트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동작의 그림이 많이 나올 거고요. 일상 관련 그리고 비즈니스 관련 총 4문제가 나오니까 적절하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상황은 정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 정해진 거를 우리가 잘 정리를 해서 응용을 하는 연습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1파트는 어떻게 보면 어휘만 잘 익히고 문장 구조만 잘 익힌다면 그냥 주는 답이다. 결국은 한 문제당 20점이라고 했는데 총 80점이죠. 거기에서 우리가 최소한 내 중국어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다면 1, 2파트를 집중적으로 하셔서 아까 말했던 1파트와 2파트를 합치면 180점이라고 했어요. 최소한 100점 이상을 얻는다면 아마도 190점 이상의 점수를 쉽게 얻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파트는 질문이 답이다 라는 걸 꼭 기억을 하시고요. 만약에 나 혼자 공부하기 힘들고 그러면 저쪽 오른쪽에 있는 부분, 오른쪽으로 해서 오른쪽에 돼 있죠? 연락처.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할 테니까요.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꼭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1파트입니다. 1파트에서 첫인상을 어떻게 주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1파트가 나의 전체 점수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1파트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를 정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답변을 그냥 달달달 외우는 것과 예상을 하고 내가 정리를 해서 답하는 건 다르기 때문에 외운다는 거기에서 약간 벗어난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단순하게 우리가 인강을 통하거나 학원에서 수업을 한다면 발음 교정하기가 힘들어요. 결국은 말하기 시험이기 때문에 내가 이 답변을 하는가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발음으로 어떻게 자연스럽게 하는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수업을 하면 오프에서는 오프대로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매일매일 발음 교정이 돼 있고요. 실제로 저기 다른 제 영상을 보시면 발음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영상은 TSC 1파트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발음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확연하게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140점이 목표라고 하면 140점은 아주 쉽게 넘을 수가 있고요. 뭐 190점 혹은 290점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 나올 건지를 먼저 정리를 한다면 우리가 만든 패턴 속에서 답을 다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게 없다. 첫 번째는 유형이 크게 문제될 게 없다. 두 번째는 발음 교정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발음 교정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답만을 단순하게 외운다면 아마도 그것도 크게 문제가 될 수가 있을 거예요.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시려면요, 여기 검색창에서 chinazi.co.kr을 들어오시면요, 최PD의 차이나지 연구소가 이렇게 보일 겁니다. 여기 보이시고 이쪽 왼편으로 해서 차이나는 BCT라는 게시판이 보여요. 이 게시판에서 좀 느리네요. 이런 식으로 BCT Speaking의 시험 방식 및 수업 내용 이렇게 적었고요. 수강 후기들 한번 보실까요? 수강 후기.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저랑 수업하신 분들 95% 딱 한 명 빼고 다 합격시켰습니다. 목표에 달성을 시켰고요. 내가 중국어를 전혀 못하는데 어떻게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연락 주셔서 그런 부분 빨리 가는 게 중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역시 빨리 가면서 하나하나 향후 중국어 공부를 하신다 하더라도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이렇게 수강 후기를 쓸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보시고요. 일단은 다음 시간에는 2파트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최PD였습니다.